수십 척의 우주선과 수백 개의 탐사선이 지구에서 이륙하여 지구의 자매 행성인 금성으로 향합니다. 금성은 지구와 거의 같은 크기고 지구 질량의 80%를 가지고 있어요. 여긴 사람이 살기에는 온도가 너무 높고 우리가 숨쉬는데 익숙한 만큼의 공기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곳에 온 이유는 과학자들이 최근에 인화수소의 흔적을 발견했기 때문인데 그것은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인화수소는 다양한 미생물과 박테리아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인류는 생명체를 발견하기 위해 이 여정을 떠납니다. 우리의 기술로 금성까지 비행하는 데는 3.5개월에서 6.5개월이 걸릴 거예요. 하지만 결국 도착했어요. 우주선이 금성에 착륙하고 있어요. 인간이 처음으로 금성 표면에 도착했을 때 불타는 듯한 사막, 용암호수, 독성의 산을 내뿜는 간헐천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그게 다예요. 과학자들은 전파 망원경 데이터를 잘못 계산했습니다. 금성에는 인화수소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로켓으로 돌아가 은하를 가로지르는 더 긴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우리 은하의 지구와 비슷한 문명이 적어도 36개가 존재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른 생물일 수도 있습니다. 몸도 다르고 눈도 다를 수 있어요. 우리와 매우 다른 방식으로 걷고 말할지도 모르고요. 그러나 선진 문명은 기술 발전과 개인 간의 발달된 의사소통의 이용이라는 몇 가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주를 탐험하고 도시를 건설하고 독립적인 종족으로서 서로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 은하계를 보고 이런 문명화된 세계를 찾아보죠. 자, 우리 은하는 너비가 10만 광년에 이르는 나선형입니다. 만약 초강력 폭발로 은하계 끝에서 별이 탄생한다면 그 폭발의 빛은 10만 년 후에나 반대쪽에 도달할 거예요. 약 1000억 개의 별들이 있고 각각의 별 근처에는 우리 태양계와 비슷한 세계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거대한 체를 이용해서 이런 거주 가능한 세계를 걸러내 볼게요. 첫째, 우리는 철이 많은 별을 찾아야 합니다. 그런 별은 생명이 발달하는데 완벽한 온도로 타오릅니다. 그리고 항성계의 철은 다른 문명의 본거지가 될 행성의 핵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줄 겁니다. 우리 은하를 이 체로 걸러볼게요. 이런 기준을 만족시키는 별이 너무 많기 때문에 다른 필터가 필요합니다. 이제 이 많은 별들 중에서 태양처럼 보이는 별을 찾아봐요. 지구보다 약 100배 더 크고 33만 3천 배 더 무거워야 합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기준은 별의 나이예요. 별은 나이가 들면 팽창하기 시작하여 적색 거성으로 변합니다. 이때 주변의 행성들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그러한 별의 생명체는 주변의 모든 것을 파괴하는 거대한 폭발로 끝날 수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찾고 있는 별은 상대적으로 젊어야 합니다. 다시 체를 사용해서 걸러볼게요. 가능한 별의 수가 더 적어졌지만 아직도 충분히 많아요. 이제 행성에 집중해보죠. 행성은 별의 거주 가능 지역에 있어야 합니다. 별에 너무 가까이 있으면 안 돼요. 그러면 생명체가 생겨나기에는 온도가 너무 높기 때문이죠. 하지만 그렇게 멀리 있어서도 안 돼요. 너무 멀면 아무것도 살지 않는 얼음덩어리일 수 있어요. 행성의 온도는 물이 액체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정도여야 합니다. 또 다른 필터는 후보 행성의 나이입니다. 진보된 문명이 발전하려면 시간이 걸립니다. 지구의 경험을 바탕으로 과학자들은 어떤 생명체가 인간 수준으로 진화하는데 최소 45억 년이 걸린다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구와 비슷하거나 더 오래된 행성을 찾고 있습니다. 체를 사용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걸러볼게요. 선진 문명이 가능한 36개의 세계가 있습니다. 과학자들은 바로 이러한 기준에 따라 연구를 실시하여 2020년 4월에 발표했습니다. 이제 이런 문명들을 발견하고 첫 접촉을 시도하는 일만 남았어요. 우리는 방출되는 전파를 이용하여 그러한 문명을 탐지할 수 있습니다. 원시 생물체가 있는 행성 A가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수백만 년의 진화를 거치면서 첨단 기술을 가진 문명이 됐어요. 전파는 그들이 통신에 사용하는 방식일 거예요. 그러면 별이 빛을 방출하듯이 행성 전체가 전파를 방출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지구에서 우주를 향한 안테나를 이용해서 이런 신호를 포착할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행성 사이의 거리가 문제가 됩니다. 예를 들어 행성 A는 지구에서 1000광년 떨어져 있습니다. 행성 A가 전파를 방출하기 시작하면 이 신호는 10세기가 지나서야 우리에게 도달합니다. 우리는 1895년에 전파를 방출하고 수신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만약 행성 A의 문명이 동시에 무선 신호를 방출했다고 해도 우리는 2895년까지 그 신호를 수신할 수 없을 거예요. 행성 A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우리는 1974년에 무선 신호 형태로 우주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 신호에서 우리는 인간의 숫자 체계, DNA, 그리고 태양계에 대한 정보를 암호화했습니다. 만약 행성 A에 진보된 문명이 존재한다면 그들은 2974년에 비로소 이 신호를 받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들에게서 답변을 받기 위해 또 다시 1000년을 기다려야 할 겁니다.
전파의 또 다른 문제는 전파가 행성의 지속적인 빛이 아니라 플레어처럼 보인다는 겁니다. 전파는 문명의 특정 단계에서만 사용됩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주된 통신 방식이지만 이후에는 휴대폰, 케이블 TV, 광섬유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우리의 전파 빛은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문명을 발견하는데 전파에 의존할 수 있는 기간은 약 100년 동안이라는 것뿐입니다. 어느 날 우리는 기원을 알 수 없는 이상한 라디오 신호를 감지했습니다. 신호의 특징으로 판단하건대 이건 인위적으로 생성된 것임이 틀림없어요. 아마도 외계 문명이나 지나가는 우주선에 의해 만들어졌을 거예요. 이 신호를 추적했지만 더 이상 결과를 얻을 수 없었고 이로 인해 실제로 이 신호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한 많은 이론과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지구에서의 신호가 하늘을 날아다니는 위성에 반사된 것일 수도 있어요. 아니면 몇 광년 떨어진 혜성의 흔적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 문명에서 온 신호라고 가정해보죠. 36개 중 하나일 거예요. 이제 그들과 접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짐을 챙겨 로켓에 싣고 의심이 가는 행성으로 향합니다. 로켓은 시속 28,300km의 속도로 날 수 있습니다. 로켓이 8분 만에 미국 전체를 횡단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하지만 발달한 문명이 우리와 가장 가까운 별인 프록시마 센타우리 근처에 산다고 해도 거기까지 가는데 약 7만 3천 년이 걸릴 겁니다. 빛의 속도로 간다고 해도 4.2년이 걸릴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주여행의 문제를 먼저 해결해야 합니다. 과학자들은 레이저로 빛 속도의 4분의 1에 도달할 계획입니다. 지구에서의 강력한 레이저 빔이 아주 작은 탐사선을 적절한 방향으로 쏩니다. 이 탐사선은 약 17년 후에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4년 후 그 신호가 지구로 되돌아오면 우리는 진보된 문명이 존재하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빛보다 빠른 여행을 할 수 있는 또 다른 가능성은 워프 항법 우주선입니다. 우주선은 앞에 공간을 압축해서 그것을 꼬리 뒤로 늘려야 합니다. 그러면 말 그대로 몇 초 안에 우주의 어떤 지점에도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여행은 우리에게 아직 환상일 뿐입니다. 아마도 웜홀을 통해 우주의 다른 구석까지 갈 수 있을지도 몰라요. 웜홀은 마치 터널과 비슷한 지름길이에요. 하지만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이 웜홀이 블랙홀 안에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블랙홀은 우주에서 가장 신비로운 존재입니다. 너무 무거워서 빛조차 그 함정에서 빠져나갈 수 없어요. 우리 우주선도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할 거예요.
지구는 완전히 우연한 상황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특별하다는 이론도 있습니다. 45억 년 전 우리 행성은 식고 굳어지기 시작한 용암 덩어리였습니다. 하지만 지구만한 크기의 소행성이 스쳐 지나가면서 지구의 평온함을 방해했어요. 충돌은 지구를 완전히 파괴하지도 않으면서 소행성의 일부가 우리 궤도에 남아있을 정도의 각도에서 발생했습니다. 지구 근처의 무거운 암석은 지구의 자전을 안정시켰습니다. 그리고 거대한 파편과의 중력 상호작용이 지구의 핵을 가열하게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소행성은 지구에 많은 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러한 충돌은 극히 가능성이 낮습니다. 복권에 당첨된 것과 같죠. 그것도 여러 번 연속으로요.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는 우주에 생명체가 존재하다고 믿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말고 우주에 진보된 문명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을 이유도 없죠.